일 절과 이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비를 뽑아 기업을 분배받게 되었지만 레위 지파는 기업이 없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기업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절 말씀에 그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기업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제비 뽑아 기업을 받게 되는데 기업은 가나안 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비 뽑아 얻은 그 기업에서 집을 짓고 살아, 살게 되었고요. 또 기업으로 분배받은 땅을 기경해서 씨를 뿌리고 곡식을 재배하여 그 땅에서 나는 것을 먹고 마시며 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주어진 기업은 그들에게 영원한 산업이 되는 것입니다. 자녀 대대로 물려주고 물려받아야 될 영원한 산업이죠. 그래서 기업을 가리켜서 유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죽으면 그 기업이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죽어도 그 기업이 자녀들에게 상속되기 때문에 이것을 가리켜 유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는 그러한 기업을 분배받지 못한 거예요. 그 이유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레위 지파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시니 그들은 어디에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여호와를 자신의 장막으로 삼아서 그 안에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는 기업이 없어서 여호와께서 기업이 되어 주셨으니 이제 그들은 어디에서 나는 것을 먹고 무엇을 먹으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주님에게서 나는 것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를 그들의 양식으로 삼고 그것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업의 의미죠. 정말 그렇게 살았을까요? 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앞다리와 두 벌갑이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구약시대 때는 다섯 가지 제사가 있었습니다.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다섯 가지 제사가 있었는데 그 중에 번제는 다 불태워서 드리는 제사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먹을 것이 없었고요. 나머지 네 가지 제사는 일부 제물을 제사장들에게 양식으로 주어서 제사장들은 그것을 먹고 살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구약시대에 죄를 사함받는 속죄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양 한 마리를 끌고 와서 하나님 앞에 속죄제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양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온 세상의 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은 그들의 음식으로서 뭘 먹게 되었어요? 제물로 드리는 소와 양을 먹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레위 지파의 기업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나는 것을 먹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한번 볼까요? 또 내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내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구약시대 때 농사를 지으며 살았습니다. 목축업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이 추수할 때 그 첫 것을 제사장의, 제사장에게 드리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들 첫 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첫 것, 즉 하나님의 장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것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농사를 짓고 첫 것, 소와 양이 새끼를 낳으면 첫 새끼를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렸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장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 믿는 믿음의 고백으로 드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레위 지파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의 고백으로 드린 그 첫 것을 먹고 살았으니 그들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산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것을 먹으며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떤 말씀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지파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레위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디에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너희 안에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장막으로 삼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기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집으로 삼아서 그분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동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잠시 동안 살게 되는 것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아파트에 살고 집에 살지만 그러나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진정한 우리의 장막이요 우리의 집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참된 행복과 기쁨과 만족을 또한 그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영원히 거해야 될 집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여러분들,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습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어디로 돌아가는 것일까요? 우리 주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통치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통치가 있으려면 하나님 그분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로 돌아가서 그분 안에 영원히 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우리가 거해야 될 우리의 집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주님께로부터 나는 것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먹어야 될 참된 양식이요 참된 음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을 보게 되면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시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된 밭, 성경 말씀을 기경해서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을 먹고 그분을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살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여호와는 우리의 기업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반드시 얻어야 될 기업이고 우리가 차지해야 될 우리의 산업이며 우리의 보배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 거해야 되고 그분을 먹고 마셔야 되는, 되는 것이고 이 복된 신앙을 우리의 자손들에게 유업으로 물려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오 절 말씀이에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한 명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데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참 왕이시요, 참 대제사장이시요, 참 선지자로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왕이신 그리스도의 통치에 복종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를 사함받고 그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나가야 되는 것이고, 우리는 참 선지자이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셨는데 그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곳에 임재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참 선지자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분의 말을 들을 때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들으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들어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을 들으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말씀을 들으면 말씀 안에 살아계신 주님, 생명이신 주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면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분과 연합되니 우리는 말씀 안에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나를 사로잡고 나를 이끌고 가시고 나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데 불신자보다 못해, 이런 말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은 가짜 믿음이든지 온전치 못한 것이죠. 왜 그럴까요? 예수를 믿으면 생명을 얻게 된다 그러잖아요. 그 생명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으로 이끌고 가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돼요. <coughs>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아버지의 사랑, 당신의 거룩한 몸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없는 사랑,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사랑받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랑에 의해서 변화되고 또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가 되는 거예요. 사랑이 넘치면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흘러가게. 이와 같이 우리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그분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명은 우리를 의로운 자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일평생 말씀을 듣는 자가 되어야 돼요. 말씀을 들으면 믿음의 사람이 되고 생명의 사람이 되고 그 생명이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어요. 우리 두 가지 말씀 드렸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기업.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소유하고 그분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참 왕이요, 참 대제사장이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참 선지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참 선지자이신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 사는 것입니다. 들으면 믿음의 사람이 되고, 들으면 생명을 얻게 되고, 들으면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양식으로, 우리의 음료로 먹고 마시며 누릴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참 선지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합니다. 오늘도 귀를 기울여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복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더욱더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생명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이끌어 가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우리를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옵소서. 간구하는 모든 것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새벽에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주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신.